국내 거래소와 글로벌 거래소 무엇이 더 유리할까요? 투세븐빗과 국내 거래소를 직접 비교하며 투세븐빗이 왜 더 좋은 선택인지 알려드립니다. 1. 수수료 비교. 국내 거래소 수수료는 업비트 0.05%, 빗썸 0.04%, 코인원 0.2%입니다. 투세븐빗은 0.01%로 매우 낮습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으로 하루 5회 매수와 5회 매도한다면 국내 거래소에서는 하루 약 5만 원, 한 달 약 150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하지만 투세븐빗에서는 하루 약 1만 원, 한 달 약 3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거래소만 바꿔도 매달 약 120만 원을 절약하며 더 큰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2. 거래 속도와 안정성. 변동성이 큰 코인 시장에서는 빠르고 안정적인 거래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국내 거래소는 거래량이 많아지면 주문 지연이나 서버 불안정이 발생하며 고객 지원도 24시간 제한적입니다. 투세븐빗은 글로벌 표준 거래 엔진을 사용해 매수와 매도가 즉시 체결되며 24시간 한국어 고객 지원도 제공합니다. 3. 출금 수수료와 트래블 룰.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을 비트코인으로 출금 시 약 0.0005BTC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으며 코인 종류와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 수수료가 변동될 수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는 트래블 룰 규제로 인해 즉시 출금이 어려워 바로 수익을 찾기 어렵습니다. 반면 투세븐빗은 출금 수수료가 없고 트래블 룰 제한도 없어 벌어들인 수익을 자유롭게 출금할 수 있습니다. 즉, 출금 효율이 높아 투자 효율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4. 선물 거래와 레버리지 거래. 선물 거래란 미래 특정 시점의 가격을 예상해 사고 파는 거래 방식입니다. 국내 거래소는 현물 거래만 가능해 상승장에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반면 투세븐빗은 현물과 선물 거래를 모두 지원하며 가격이 오를 때 수익을 내는 롱 포지션, 가격이 내릴 때 수익을 내는 숏 포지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투자금보다 큰 금액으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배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규모의 거래가 가능해 전략적 투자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교해보신 것처럼 투세븐빗은 수수료, 거래 속도, 안정성, 출금 효율, 선물 거래 등 모든 면에서 국내 거래소보다 유리합니다. 지금 투세븐빗에 가입하셔서 더 효율적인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현재 투세븐빗 신규 가입 이벤트로 100테더를 드립니다. 100테더 보너스를 받으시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세요. 링크를 클릭하면 회원가입 창이 열립니다. 아이디와 전화번호를 입력한 후 오른쪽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사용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한 번 더 동일하게 입력합니다. 추천 코드란에 1, 2, 3, 4를 입력하고 오른쪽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보안코드란에 화면에 보이는 숫자를 입력한 후 약관 2개 모두 동의한 뒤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 정보란에 빈칸을 정확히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약 3분 정도 기다린 뒤 다시 로그인하면 정상적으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100테더로 첫 거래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Was
Shoot.
That.
Shoot.
باز تنگشو از بازی چند.